요 동명사는 이런 식으로 playing badminton with him was fun. 그와 함께 배드민턴을 플레이하는 것. 이거는 to부정사 아니죠. 쭉 해온 거예요. 쭉 해온 거. 그러니까 아, 내가 그와 함께 배드민턴 치는 거, 이거를 우리는 to가 오든 ing로는 우리말은 똑같지만 미국 사람들 생각엔 쭉 해온 것까지 들어가는 거예요. 우리나라 반은 아, <laughs> 똑같아요. 그러니까 예, 그 숨은 뜻을 알아야 문학 작품을 읽고 앞뒤가 이해된다. 그러니까 아, playing badminton with him was fun 이렇게 이제 돼요. 그러면 이제 to부정사하고 큰 상관이 없는데 to부정사는 얘를 it라는 가주어를 쓰죠. 그리고 to를 진주어 빼잖아요. To play badminton. 근데 이 ing는 웬만하면 안 빼요. 이 정도 길이면 안 빼.